해외 주식 투자에는 양도소득세를 낸다며 일단 돈을 벌고 고민해도 된다.
1년에 250만 원만큼만 차익 실현을 하고.
실제로 그걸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냥 놔두고 세금 좀 내고 갖고 있을 걸 이런 기분도 들고, 절세 얘기가 있는데 연금계좌로 해외 ETF 투자하는 거 말씀을 드릴 건데요.
네, 해외 ETF 쉽고 재밌게 알려드리는 헤이스쿨입니다. 저번 시간에 앞으로 주목할 만한 ETF 몇 가지 추천 받았잖아요.
네네.
이번에도 좀 사셨어요?
저 TMV 때 돈을 너무 다 써가지고 네, 그 농산물 뭐 이런 거는 못 샀는데 찾아보니까 많이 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요?
또 그것도 역시 추천해주신 대로 다 오르고, 사실 투자만큼 중요한 게 또 세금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 법만큼 또 내야 되니까 저희가 이번 회에서 세금 줄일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하는데요. 이번에도 글로벌 ETF 전문가 안석훈 선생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뭐 이번에 이제 세금 얘기라 사실 좀 무거울 수도 있긴 한데, 뭐 사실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이 있는 거는 당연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사실 세금 내고 싶어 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내가 투자해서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해서 벌었는데 이것도 내가 세금 내야 돼? 뭐 이렇게 억울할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사실 세금에 대해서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긴 해요.
그렇죠. 네, 일단 주식 또는 ETF하고 관련된 세금 종류는 세 가지: 증권거래세, 배당소득세, 그리고 양도소득세, 거기에 추가적으로 금융소득종합과세가 있는데, 이 금융소득종합과세는 뭐 간단하게 뒤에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먼저 이제 세 가지 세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증권거래세는 매도 거래 시에 납부하는 세금이 되겠습니다. 그럼 매도할 때만 내는 건데, 국내 상장 ETF 같은 경우에는 과세가 안 돼요. 그리고 해외 상장 ETF 같은 경우에는 국가별로 상이합니다. 그러니까 해당 국가에서 세금을 매기는 거니까 국가마다 상이하다고 보고요. 그리고 배당소득세는 이제 ETF나 주식에 이제 뭔가 이게 돈을 벌어서 나눠주는 것들이 간혹 있거든요. 연 한 번 나눠주던지 아니면 배당으로 분기마다 나눠주던지 이런 게 있는데, 거기에 따른 세금이 있습니다. 이제 국내의 경우에는 15.4% 과세가 되는데, 이건 원천징수라고 해서 처음에 떼고 주고, 그리고 해외 상장 ETF는 또 해외에서 세금을 징수하는 거라서 이건 국가별로 좀 상이합니다. 그리고 양도소득세가 있습니다. 흔히 이제 매매 차익에 납부하는 세금이 될 텐데, 양도소득세는 국내 주식형 ETF에는 과세가 안 되고요. 근데 주식형 외에 그 외에 국내 상장 ETF하고 또 해외 ETF에는, 해외에 상장되어 있는 ETF에는 양도소득세가 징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오, 이거 좀 복잡하네 라고 하실 텐데, 금액이 사실 크지 않으면 신경을 안 쓰셔도 되지만, 만약에 투자 금액이 크다고 하면 좀 신경을 쓰셔야 한다는 거 좀 염두에 두시면 좋겠고요. 일단 증권거래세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 상장 ETF에서는 세금을 안 낸다. 증권거래세는 안 낸다. 대신에 미국 상장 ETF는 SEC fee라는 걸 뗍니다. 그러니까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비용을 떼는 건데요. 현재 세율이 거래금액 곱하기 0.00051%예요.
그냥 없는 수준이라고 <laughs> 봐야 되겠네요.
이게 많지 않죠. 많지 않은데 요만큼을 계속 떼고 있고요. 그리고 근데 세율이 지금 변경이 돼서 앞으로 거래 금액의 0.00229%를 매긴다고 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배당소득세 같은 경우에 국내 상장 ETF는 15.4% 원천징수하고 있고 미국 상장 ETF는 15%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미국 세법에 따라서 떼는 거라서 우리하고 조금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양도소득세가 또 있잖아요. 이제 국내 주식시장 ETF는 양도소득세가 면세, 그러니까 비과세인데 그 외에 국내 상장 ETF는 15.4% 배당소득세를 똑같이 떼고 미국 상장 ETF 같은 경우에는 22%를 뗀다고 하는데 22%는 이 미국 상장 ETF 같은 경우에 주식하고 동일하게 취급을 해서 그 우리 해외 주식 매매할 때 기본공제 250만 원이 있잖아요. 그래서 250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만 22%를 뗀다. 그래서 금액이 크지 않은 경우에는 미국 상장 ETF가 세금이 좀 적게 나올 수가 있는데 금액이 커지면 이 기본 공제 금액이 만약에 넘어가게 되면 수익이 오히려 국내 ETF 거래했을 때 세금이 좀 적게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금액에 따라서 그 세율과 세법에 따라서 세금 차이가 좀 발생한다. 이건 좀 알고 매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만약에 그 해외 ETF에 투자를 했는데 어디 상품에서는 500만 원 수익을 내고 어디 상품에서는 500만 원 손실이 났어요. 그러면 세금이 어떻게 돼요?
아, 해외요?
네, 해외 ETF. 네.
해외는 이게 다 합산해서 계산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 수익이 0이 되거든요. 그럼 별도로 세금 떼는 게 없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한 군데 한 증권사에서 500만 원 수익을 내고 한 증권사에서는 뭐 250만 원 손해를 봤다. 그러면 250만 원이잖아요. 역시 여기에도 추가적인 양도소득세는 부과되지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다른 증권사 다 통틀어서도 계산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쉽게 우리 흔히 얘기하는 개인별로, 그러니까 주민번호상으로 합산해서 250만 원이 초과되는 거에 대해서만 21%를 세금을 부과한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해외 주식이나 해외 ETF만 한다고 했을 때 뭐 약간의 절세 아이디어라고 해야 될까요? 1년에 250만 원만큼만 차익 실현을 하고 그런 방식으로 하는 건 좀 어때요?
그래서 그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 <laughs> 다양한 방법이 나와 있어요.
네.
이제 네, 절세 방법이라고 해서 일단 팔고 나중에 다시 산다.
되게 많더라고요, 방법이. 예.
그런 것도 있는데 실제로 그걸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요?
타이밍을 잡아서 매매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내가 팔았을 때보다 좀 낮은 가격으로 다시 사야 그래도 뭐 기분적으로나 계산상으로 플러스가 될 텐데, 실제로 주가가 더 올라 버리면 내가 팔았던 가격보다 더 비싸게 살 수도 있고요.
그냥 놔두고 세금 좀 내고 갖고 있을 걸 이런 기분도 들고 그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고요. 또 한번 팔고 다시 매매를 한다는 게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런 방법이면 차라리 더 많이 수익을 내셔서 편안하게 세금을 내시는 게 훨씬 그 심적으로 편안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처음에 해외 주식 매매 그리고 해외 주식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 해외 주식 투자에는 양도소득세를 낸다며 22%를 낸다며 라고 해서 아예 해외 주식 매매를 꺼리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하는 말씀드렸던 내용은 뭐냐면 일단 수익을 250만 원 내고 생각하셔도 된다. 일단 돈을 벌고 고민해도 된다.
아,
뭐 돈도 못 버는데 세금 떼가지 않으니까 돈을 벌고 세금을 고민하셔도 된다.
음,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아.
그 이제 절세 얘기가 있는데 연금 계좌로 해외 ETF 투자하는 거 말씀을 드릴 건데요. 네, 현재 정부에서 연금 계좌로 주식 거래 또는 ETF, 리츠 거래할 때는 증권거래세하고 배당소득세를 면제해주고 있어요. 아, 면제가 아니고 비과세. 그러니까 이연 세금을 나중에 내게끔 밀어주는데 연금 계좌를 통해서 ETF를 투자하시는 게 훨씬 경제적이다. 절세에 도움이 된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신에 국내 연금 계좌에서는 해외 상장 ETF나 해외 주식은 매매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뭐 스파이 이런 거는 못 산다는 거죠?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국내에 상장된 해외 ETF는 가능한데 해외에 상장되어 있는 상품에 대해서는 매매가 안 돼요. 국내 연금 계좌, 한국 그 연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이제 증권사와 은행들이 있는데 한국투자증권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기준을 보면 연금 계좌에서 매매할 수 있는 ETF가 총 431개 됩니다. 그리고 상장 리츠가 20개. 국내 주식형 ETF가 264개고요. 그중에 해외 주식형 ETF가 116개가 됩니다. 상당히 많은 숫자예요. 여기 보면 이제 천연자원에 투자하는, 천연자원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ETF, 메타버스, 인프라, 전기차, 뭐 4차 산업혁명, 디지털 경제 이런 테마별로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ETF가 있어서 이런 ETF도 투자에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또 우리나라 분들은 레버리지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렇죠.
할 수 있나요? 연금으로?
안 됩니다. 네, 그 지금 연금 계좌에서 안 되는, 거래가 제한되는 조건을 좀 말씀드리면 첫 번째가 레버리지, 인버스, 파생형 ETF는 안 돼.
아, 그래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인생 한 방이긴 한데요. 그렇게 인생 한 방에 훅 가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걸 아예 원천적으로 지금 방지를 하고 있고요. 해외 상장 ETF도 현재 매매가 불가한데 또 일반 ETF 중에 파생형이 또 있잖아요. 그 파생형도 위험평가액이 40%가 넘어가면 제외가 돼요. 단 이 연금 계좌에서는 그 매매가 안 되는 ETF는 조회 자체를 안 되게 해놨어요.
네.
아예 투자가 안 되게 막아놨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매매가 되는 ETF 리스트가 따로 있으니까 그 리스트를 보고 검색을 하시거나 조회를 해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또 상대적으로 리츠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는데, 그 리츠면 보통 이제 분기별로 이제 분배금을 주잖아요. 배당을 주잖아요. 그럼 배당에 대해서는 현재 세금을 배당 소득세를 안 매기고 있어서 이거 이제 복리 효과로 다시 재투자를 하시는 거죠.
해외에 상장된 QQQ에 직접 투자하는 것과 이 우리나라 연금 계좌를 이용해서 우리나라 증시에 상장된 뭐 예를 들면 타이거 나스닥 ETF 이런 거에 투자하는 것과 뭐가 더 나을까? 예를 들면 어차피 수익률은 똑같을 거 아니에요. 네. 뭐가 더 나아요?
이게 수익률이 조금씩 달라요.
네. 아, 그래요?
네, 조금씩 달라요.
그건 왜?
근데 세금을 고려해서 보신다면 아무래도 큰 금액이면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ETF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상황에서는 예측이 쉽지 않기 때문에 어느 쪽에 투자를 하셔도 큰 숫자의 차이는 안 날 것이고요. 또 그걸 고민하시다가 투자의 시점을 또 놓치게 되면 오히려 기회비용이 더 커지니까 한쪽에 관심 있는 쪽으로 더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국내에도 이미 해외 상장, 국내 상장, 해외 ETF도 많이 지금 계속 종류가 늘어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매매 시간이나 이런 걸 편의성을 보면 국내에 상장된 ETF로 매매하시는 게 또 편하실 테니 그런 점도 네, 낮 시간에 그 편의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낮 시간에 편하게. 예.
사실 세금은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아까 금융소득 종합과세 설명해 주신다고 했는데
네. 아, 네, 네. 금융소득종합과세 같은 경우에는 이자와 배당 등 금융소득이 연 2천만 원 초과가 되면 납부하는 세금인데, 이것도 세금으로
저는 해당 사항이 없겠네요.
대부분 해당 사항이 없을 것 같은데.
네, 그 세금으로 <laughs> 이자와 배당 소득이 2천 이상이 되는 경우에만 고민하셔도 되니까 크게 고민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너무 크게 관심을 안 가지셔도 되는데, 나중에 그 주린이부터 시작하셔갖고 자산가가 되신다면 그때는 세무사나 뭐 세무법인을 통해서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